맞아. 김자반.
진짜 반이야.
어, 계속 워크북 채점할게요. 워크북.
네.
예, 십사 쪽.
쌤 이름이었는데.
워크북 십사 쪽에 어, 포커스 이십일 번은 일 번에 일 번 have finished.
음.
이 번은 have gone. 삼 번은 have has 엄마니까 마 mom이니까 has come. 사 번은 have heard. H E A R D. 다음에 이 번에 일 번. 이 번에 일 번은 어떻게 해야 돼요? have와 got 사이에 just를 써야 돼. 그래서 have, just, got 순서를.
음.
마찬가지 이 번도 already를 have와 written 사이에 쓰세요. 그래서 have already written. 다음에 삼 번에 일 번. He has just walked into my store. 이 번 Ashley has already fixed the door. 삼 번 I have just watched an animation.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사 번은 이미 했다 그랬죠? 이미.
네.
그래서 사 번은 이미니까 이미 열 개 메시지를 보냈다. 그래서 사 번에 사 번에 일 번은 이미 보냈어. has 이미 already already sent pp send의 pp sent. 이 번 미스터 스미스는 막 떨어졌다.
음. Just
그렇지. has just
fallen.
fallen 이렇게 쓰시면 되죠.
Yes.
예, 다음에 그는 도착하지 않았다니까 삼 번 has not hasn't 도착하지 않았어. arrived. 그리고 저 끝에는 yet 아직. 너 좀 나갈래요?
저요?
예. 말 걸지 마. 수업 중에.
뭐가요?
수업 중에 말 걸지 말라고.
방금 안 걸었는데요?
방금 건 거 내가 봤어.
이게 펜 달라고 하려고.
아, 그러니까 달라고 하지 마. 지금 채점 열심히 하고 있잖아.
너 할 거 없으면 나가.
아니, 그게 아니라.
다음에 이십일, 포커스 이십일 해볼게요. 일 번. 일 번에 일 번은 it이니까 has 다음에 stop. P를 한 번 더 써야 돼. P P E D. 이 번 have lost. 이 번은 have lost. 삼 번은 has repaired. Has repaired. 다음 이 번은 배열하는 거니까 해볼게요. 주어 he 다음에 has P P left. 뭐를? His sunglasses. 이 번은 주어가 the thief 나왔으니까 동사는 has stolen my expensive bag. Has stolen my expensive bag. 삼 번에 일 번은 그는 과거에 그 신발을 빨았는데 지금 깨끗하다. 그래서 과거에 빤 행동이 지금까지도 깨끗한 상태로 남아있어. 현재 완료로 쓰라는 거야, 동사를. 그래서 he has washed. 이 번. 어, 내 여동생이 내 카메라를 부셨어. 그래서 과거에 부셨는데 지금은 그 카메라가 없어. 그러니까 부서졌다. 이렇게 써야 되죠. 부서, 내 카메라를 부서뜨렸다. Has broken. Broken은 이렇게 쓰시면 되죠. Has broken. 이게 피피야. 사 번. I have forgotten. 사 번은 I have. 첫 번째 칸은 have forgotten. 이렇게 쓰시고요. 이 번은 has. 주어 삼인칭 단수니까 has gone to 어디로 가버렸다. 다음에 포커스 이십이 페이지 십오 쪽. 십오 쪽 일 번에 일 번은 I니까 have. 다음에 studied 피피. 이 번 has seen. has seen. 그 다음에 삼 번은 주어 삼인칭 단수네 she네. 그래서 has repaired. has repaired.
다음 이 번 볼게요. He 다음에 동사 has left his sunglasses. 어? 했잖아. 어, 미안해. 이 번. 십오 쪽 이 번. 이 번에 일 번은 have been. 이 번은 has won. won 이렇게 써야 돼요. 피피는 won. has won. 이십삼 번은 work에다 ed를 붙이면 돼. has worked. 다음 삼 번에 일 번은 만난 적이 있다. have met.
네.
어, 이렇게 써야 되고 met. 그 다음에 이 번은 가본 적이 있다. have been. 삼 번은 she니까 has. Read는 똑같아. Read. 피피요. 쓰시면 되고요. 사 번. 해석해볼게. 나는 frogs는 개구리죠. 개구리를 once는 한 번, 한 번, eat는 먹다니까 먹어본 적이 있다. 나는 개구리를 한 번 먹어본 적이 있다. 이 번. 나는 sunrise는 해가 뜨는 거니까 일출이지. 일출을 twice, 두 번 본 적이 있다. 나는 일출을 두 번 본 적이 있다. 삼 번. My family. 나의 가족은 before는 예전에 예전에 a pet, 애완동물을 키운 적이 있다. Once, twice, before 때문에 다 뭐뭐 한 적이 있다. 이런 경험의 뜻이 돼. 다음에 포커스 이십삼 해볼게요. 일 번에 일 번은 십 년은 과거가 아니니까 for를 쓰고요. 이 번은 이천사 년은 과거죠. 그래서 since. 삼 번은 many years는 과거가 아니죠. 그래서 for. 다음에 이 번에 일 번. has 주어 삼인칭 단수야. it이니까 has. snow에다 ed snowed. 이 번 has been b e e n. 삼 번 has loved. 삼 번에 일 번은 일하고 있다. 주어가 삼인칭 단수가 아니죠. they니까 have worked, have worked. 그 다음에 삼 년은 과거야, 과거가 아니야?
과거.
과거예요. 삼 년은? 삼 년 전이 과거겠지. 삼 년은 과거예요?
십 년은 과거예요? 그럼 십 년 후는? 십 년 전은?
과거.
십 년은?
현재.
현재예요? 십 년은 과거가 아니잖아. 그럼 for를 쓰는 거지. 맞아? 그래서 삼 번에 일 번은 have worked, 뒤에는 뭐예요? for. 과거가 아니니까. 이 번. 이십 년. 이십 년은 과거야, 과거가 아니야? 아니거나 이 번. 지난달. 지난달은 과거야, 과거가 아니야?
과거.
과거니까 has learned, 뒤에는 since. 삼 번은 가르치고 있다. has taught. 뒤에는 이십 년은 과거가 아니니까 for. 사 번. 그녀는 for two years, 이 년 동안 춤을 연습해 왔다. 그녀는 이 년 동안 춤을 연습해 왔다. 이 번. 우리는 since childhood, 어린 시절 이후로 가장 친한 친구다. 어린 시절 이후로 가장 친한 친구이다. 다음에 십팔 페이지 채점을 할게요. 수연이 좀 들어오라고 해줘. 십팔 페이지.
근데요, 월,
수연아 빨리 오세요.
월요일이랑 수요일에 실시간에 가면 뭐해요? 공부?
문법 시험 필요하고 볼게.
어?
어, 십팔 쪽 펴. 수연아. 얼른 펴. 십팔 쪽 워크북 채점할게. 십팔 쪽에 일 번. 허락인지 추측인지 쓰시오. 일 번은요. 너, 너는 그 이야기, 그것을 듣는 것을, 그것을 들으면 놀랄지도 모른다니까 일 번은 추측. 이 번. 너는 내 쿠키를 먹어도 된다. 허락. 삼 번. 어, 미스터 조랑 조를 좀 바꿔주시겠습니까? 허락. 사 번. 그는 오늘 그의 친구를 만나지 않을지도 모른다. 추측.
근데 전 페이지는 채점 안 해요?
전 페이지가 뭔데요?
십육, 십칠.
십, 십육, 십칠이요.
아, 십육, 십칠 안 했네요? 미안해요. 그럼 십육 쪽 올게요. 건너뛰어버렸네 내가. 십육 쪽. Can, could부터 볼게요. 일 번은 cannot, 이 번은 능력, 삼 번은 허락, 오 번은 예, 아니, 사 번은 won't, W O N apostrophe T, 오 번은 예정, 육 번은 의지, 칠 번은 허락, 팔 번은 추측, 구 번은 강한 추측, 십 번은 의무, 십일 번 must not lie, L I E, 거짓말하다. 그다음 십이 번은 have to, 십삼 번은 도덕적 의무, 십사 번은 충고, 십오 번 had better not, 십육 번 used to go, 십칠 번 would visit. 십칠 쪽에 일 번 소금을 좀 건네주겠니? 이거니까 요청. 이 번은 피아노를 그는 매우 잘 칠 수 있다니까 능력. 삼 번 너는 내 집에 오늘 밤 머물러도 된다. 허락. 이 번은 뒤에 able to가 있으니까 was. 이 번은 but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speak가 있으니까 can. 삼 번은 감기가 걸렸는데 그래서 감기가 걸려서 일을 하러 못 갔겠죠. 그래서 couldn't. 삼 번은 can I sit here과 같은 뜻 may I sit here. 이 번 a가 있으니까 can과 똑같은 거 able to. 이 번은 able to. 사 번은 was not able to랑 똑같은 거 couldn't. could에다 not을 쓴 거. 사 번에 일 번 너는 내 자전거를 타도 된다. 이 번 시간 좀 말해 주시겠어요? 삼 번 제인은 the first train, 첫 기차를 탈 수 없었다. 사 번 my parents, 할머니 할아버지를 조부모님이라고 해요. 그죠? 그래서 나의 조부모님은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다.
다음에 포커스 이십오 will 해볼게요. will을 이용해서 미래를 나타내는 문장으로 바꾸라 그랬어. 근데 isn't니까 not을 붙이면 되겠죠? It will not be. 이 번은 will be. 삼 번은 will cut. will 다음에 다 동사 원형을 쓰면 되니까. 다음에 이 번에 일 번. Will you water 할 때 water는 물을 주다 라는 동사야. 다음에 이 번 will not do that. 삼 번 will you show me? 사 번 what will you buy? 삼 번에 일 번 어색한 게 뭐가 있을까? will 다음에 뭐죠? 동사 원형 써야 되죠?
음,
어, 근데 take가 동사 원형이잖아. 그치?
음.
조동사가 있을 때는 조동사와 주어만 뒤집으면 의문문이 되지? 그래서 does를 없애. 일 번에선 does가 필요 없어. 이 번 조동사의 부정은 not will이 아니고 will not. 조동사 뒤에다가 not. 조동사 먼저 쓰고 not. 삼 번 will is를 조동사 뒤에는 be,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will be. 사 번 먹을 것이다. will eat. 보내지 않을 것이다. will not send. 십팔 쪽에 이 번부터 채점하면 돼요. 자, 이 번. 알맞는 거 모두 고르라고 했으니까 일 번은 둘 다. may, can 둘 다. 이 번은 might. 삼 번은 may랑 might 둘 다. 사 번은 may. 다음에 삼 번에 일 번. 내가 너의 스마트폰을 써도 되니? 삼 번에 일 번은 may I use. 사용해도 되니? Your smartphone. 이렇게 쓰면 되죠? 주어랑 조동사를 순서를 뒤집어서 의문문 만듭니다. 이 번. 너는 영화를 보러 가도 된다. You may 해도 된다. Go 가도 된다. 어디? Go to the movie. 언제? 방과 후에. After school. After school이 학교 끝나고. 삼 번. 그녀는 아닐지도 모른다. 삼 번 she might. 다음에 not을 쓰면 되죠. 조동사 뒤에 not. 그 다음에 이다 아니, 아니다 이거 be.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오고요. 그리고 수지의 엄마. 수지 apostrophe s 이렇게 쓰면 되죠. 수지의 mother. 엄마가 아닐지도 모른다.
사 번. 사 번에 일 번은 너의 하얀색 드레스를 borrow는 빌리다야. 빌려도 되니? 너의 하얀색 드레스를 빌려도 되니? 이 번. 나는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사무실에 있을지도 모른다. 나는 오늘 저녁에 사무실에 있을지도 모른다. 삼 번. 그는 의사가 아닐지도 모른다. 그는 의사가 아닐지도 모른다. 자, 포커스 이십칠. 일 번은 의무, 이 번은 추측, 삼 번은 의무. 다음에 이 번에 일 번은 must, 이 번은 don't have to, 삼 번은 must not. 삼 번은 주어가 삼인칭 단수가 아니야. 그래서 have to. 이 번은 주어가 삼인칭 단수야. has to. 사 번에 일 번 must not be. 이 번은 have의 과거형 had를 쓰면 되죠. had to 해야만 했다. walk 걸어야만 했다. 삼 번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니까 don't have to 걱정하다 worry. Don't have to worry. 그다음에 십구 쪽에 포커스 이십팔. 일 번은 should 쓸 거냐 should not 쓸 거냐 이거죠. 그러면 일 번은 해야 된다, 잘 돌봐야 된다 니까 should take. 이 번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좀 해야 된다 니까 should get. 어, 너는 감기 걸렸으니까 빗속에 있으면 안 된다. 빗속에 놀면 안 된다. Should not play. 조동사 뒤에다 not을 써서 부정문 만들어. Should not play. 다음에 이 번에 일 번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겠다. has better 이라는 말은 자체가 없어. 뭐뭐 하는 게 좋겠다. Had better. 이 번은요. should는 조동사 뒤에다 not을 쓰죠. 그래서 should not 뒤에 거. 삼 번은 얘도 조동사니까 뒤에다 not을 쓰면 되지. 그래서 앞에 거 had better not.
자, 삼 번에 일 번. You had better not make. You had better not make. 이 번은 Eric ought to get. Ought 다음에 to get. 삼 번 You should not wear. You should not wear. 다음 사 번. 너는 다른 사람들 친절해야 된다. Must be kind. 아니요. Must be kind 해도 되고 should be kind 해도 되고. 이 번 ought. 자, 이것도 중요한 거. 사 번에 이 번이 ought는 뭐뭐 해야 된다는데 얘만 특이하게 중간에다 not을 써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요거 주의. Ought not to eat. 요게 정답. 사 번에 이 번 십구 쪽. 자, 그 다음에 포인트 이십구. 포인트 이십구에 일 번. 폴은 어렸을 때 뭐랬니? 나무에 오르곤 했다. 그래서 일 번은 climb that tree. 이 번. 내가 lived with them, 그들과 함께 살았을 때 부모님을 위해 요리를 하곤 했다. 그래서 이 번은 cook for my parents. 삼 번은 여기 주변에 호수가 있었다. Be a lake. Lake는 호수. 호수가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이런 뜻이야. 다음에 이 번은요. 어, 선생님이었다니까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밖에 없어. 그래서 이 번에 일 번은 used to. 이 번에 often help. 왜 help를 써야 되냐? 동사 원형 써야 되냐? 앞에 would가 있죠? 그래서 동사 원형 앞에 거. 삼 번은 used to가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would play. 삼 번은 앞에 거. 삼 번 used to work. 삼 번에 일 번 used to work, 일하곤 했다. 삼 번에 일 used to work. 이 번은 거기에 애플 나무가 하나 있었어, 옛날에. 그래서 there used to be. 이렇게 there used to be. 자, 사 번은 used to 밑줄 그어보세요. 얘가 조동사죠. 그러니까 일 번은 어떻게 써야 돼? 일 번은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reading을 어떻게 바꿔?
리드.
read 동사 원형으로. 이 번은 used to be라는 말은 없죠. 그래서 used to, used로 바꾸시고 삼 번은 would 다음에는 to go 동사 to 부정사 올 수 없죠?
음.
would 다음에 뭘 써야 돼요? Would often go 동사 원형. would 때문에 go 동사 원형.
자, 그럼 본책 와볼게요. 본책 지난번에 칠십일 쪽 한번 보세요. 칠십일 쪽에서 어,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꾸는 법 세 가지가 있을 거야. 그죠?
네.
네.
네. 첫 번째 뭐였지?
능동태 목적어를
능동태
어, 보고 읽어도 돼.
수동태 주어로 쓴
뭐라고요?
능동태의 목적어를
능동태의 목적어를
수동태
수동태의 주어로 쓴다.
어, 수동태 주어로 쓴다.
주어로 쓴
그리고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로 쓴다.
네, 동사는 어떻게 쓴다?
be 플러스 P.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쓴다. 비동사는 항상 be로 쓰라는 게 아니라 주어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am, are, is. 맞아요?
네.
과거면 was, were 이렇게 바뀌어야 돼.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된대?
능동태의 주어를 by 플러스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쓴다.
능동태의 주어를 어떻게 한다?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쓴다.
쓴다.
맞죠?
네.
어.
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되네요. 해볼까? 다시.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해볼게. 그는 좋아했어. Liked. 그 책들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뭐죠? 주어. 얘는 동사. 얘는 목적. 자, 그럼 첫 번째 어떻게 만들어야 돼?
능동태 목적어를 주어.
그러니까 어떻게 와야 돼?
The book.
네, the book이 먼저 오면 되죠?
네.
The books 이렇게 오면 되고 얘가 주어로 오고 동사 어떻게 온다?
동사는 be, be 플러스 피피.
네, 그럼 비동사 뭐 써야 돼요? 비동사 하나, 피피 하나 이렇게 써야 돼. 비동사 뭐 써야 돼?
어,
Is
is를 써야 돼? 주어가 books.
are.
are를 써야 돼? 동사가 liked. 뭘 써야 돼요? I의 과거형이 뭐야? Were. 그 다음 like의 피피형을 어떻게 쓰면 돼요? Liked. 그 다음 주어는 어떻게 해야 돼?
주어는 by 플러스
네, 그럼 어떻게 써야 돼요?
By.
By him 이렇게 쓰면 되죠?
네.
맞아요.
네.
예. 자, 요거 부정문 만들어 볼게. 부정문. 부정문은 어떻게 만들면 돼?
비동사가 있고 피피가 있으니까 요 사이에 비동사 뒤에다 뭘 쓰면 될까?
나.
여기다가 not을 쓰면 부정문이 되죠. 그죠?
네.
그리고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어요? 의문문.
네.
의문문은 비동사를 맨 앞에 써. 맞아요.
네.
그리고 주어를 쓰고 피피를 쓰면 그 얘기는 지금 무슨 말이니? 주어랑 요 비동사만 뒤집으면 뭐가 된다?
음.
의문문이 된다. 자, 그러면 여기 수동, 요 수동태 부정문 어떻게 만들어야 돼? 얘 부정문 어떻게 만들어요?
Were이랑 like.
그러니까 불러봐. 시작.
The books were not liked by him.
오케이. 의문문은요?
어,
얘랑 얘만 뒤집으면 되잖아.
Were the books liked by him?
그렇게 하면 되죠?
네.
맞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요 세 단계 시험 보고요. 지난번에 보기로 했으니까. 그리고 숙제는 칠십이.
아, 아 맞다. 저, 아.
칠십이요?
네.
시험을 본다는 게 뭔 소리예요?
자, 문법 숙제는요. 문법 숙제는 본책은 칠십이.
뭐가 칠십, 뭐가 칠십이에요? 아, 어.
워크북은
이칠, 칠십.
워크북은 없습니다.
아, 어, yes.
워크북은 없고 칠십이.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시험 보는 게 지금 시험 보는 게 이거 일부터 삼까지만 보는 거예요.
저 지금 외우는 거야?
예, 맞습니다.
네.
뭘, 뭘 봐요?